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너는 인사 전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오늘, <laughs> 오늘 여기 창원 좀 오픈, 오픈하시죠?
네.
네, 창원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니, 오늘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는 창원이에요.
창원?
네, 창원에 우리 원장님이 예쁜 원장님 오픈하셨거든요.
아, 네.
그래서 아침 일찍 달려왔습니다.
아, 아, 그렇구나.
네.
올 한 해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네, 맞아요.
이제 예, 십이월 얼마 안 남았는데 아직 몇, 몇 개 점을 더 오픈 계획하고 계세요?
어. 음, 음, 음. 지금 십이월 달에 지금 일주일에 한, 하나씩 해서 오늘은 또 요 창원 오픈하고 부산으로 갑니다, 저희가.
네. 네. 부산.
네, 부산 가요.
아, 그렇구나. 쉬지 않고 계속 움직이시네요, 우리 이사님.
네, 그래야지 우리 원장님들이 이제 오픈해서 어, 돈 잘 벌 수 있게끔 도와주는 일을 제가 해야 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우리 원장님 오픈해서 이제 오늘 와서 교육도 시켜주고, 어, 또 그리고 또 단합도 시키고 우리 원장님들 그렇게 해서 이제 돈 잘 벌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참 좋은 기업인 것 같습니다. 우리 경북지사 박지영 이사님과 함께 큐사랑이라는 또 좋은 브랜드 함께 해보시면 좀 어떨까 싶습니다. 아, 우리 원장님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우리 유가정 원장님, 그리고 또 우리 다산, 다산점인가요?
사사.
다사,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네.
네.
그리고 오늘 새로 오픈하시는 또 원장님 소개 좀 해주십시오.
네, 창원 남양점입니다.
네. 네?
창원 남양점.
타, 아, 창원 남양점, 아, 남양점.
창원 남양점.
동네의 정확한 좀 지명을 좀 알려주세요.
여기는 창원 성산구 남양동.
네. 성산구, 남양동. 네.
어, 도로명으로 하면요.
네.
다양로 백팔 번지.
아, 그렇구나.
네.
여기 주변에 보니까 아파트들이 좀 있던데요, 인근에.
네.
여기 쉽게 찾을 수 있을 만한 그 아파트 이름으로 뭐 한두 개만 좀 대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예전에는 저 개나리 사 차였고요.
네.
지금은 위드파크 아파트인데 정문에서 보면은 저희 큐사랑이 보이거든요.
음.
웬만한 분들은 이 지역에 오래 사신 분들은 위드파크 하면은 다 아시고, 예, 찾아오실 거예요.
네. 어, 많이 기억하시나요? 네. 아, 그렇구나. 아, 제가 좀 궁금한 게 있어요. 어, 우리 원장님은 여기에 지금 오픈하시면서 사실 좀 민감한 부분이긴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구독자분들이나 또 시청자분들께서 또 알고 싶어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음,
원장님은 여기 오픈하시면서 총 얼마나 비용이 드셨어요?
어,
어, 뭐 다 말씀 안 하셔도 되고요. 대략, 대략 원장님께서 소요된 비용. 네. 그 정도만.
보증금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는 있는데요.
네.
뭐 조금 더 예쁘고 좋은 곳을 하면은 조금 더 오버될 수는 있는데 한 삼천 정도 조금 초과가 돼서 하게 됐습니다.
아, 그 대략 한 삼천에서 한 사천만 원 정도.
네네.
아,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물어봤냐면요. 우리 큐사랑은 소규모로 창업하기에 참 좋은 아이템이기 때문에 원장님들마다 제가 이 영상을 찍으면서 항상 여쭤보는 게 있어요.
네네.
얼마 정도 투자가 됐는지.
음,
왜냐면 그게 참 민감하잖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근데 우리 원장님은 큐사랑을 하시기까지 어, 어떤 지인분의 어떤 소개로 하시게 됐나요? 아니면 큐사랑과 어떤 인연으로 또 이렇게 사업을 또 운영하게 되셨어요?
어, 처음에는 큐사랑을 생각은 안 해봤었어요.
어, 네.
다른 미용 쪽으로 생각을 하다가 이 블로그나 이렇게 한번 찾다가 보니까 큐사랑에 대해서 엄청 그게 연결고리가 많더라고요.
음, 네.
그러면서 계속 이렇게 조회를 해보다가 이제 대구 경북지사에 이제 그게 본부장님께서 어, 네이버를 통해 가지고 다시 이제 문의를 하고 또 고민도 많이 했었거든요.
음, 네.
근데 고민을 해도 또 돌아오는 게 여기 큐사랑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더라고요.
음,
그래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음, 잘하셨네요. 탁월한 선택이시네요. <laughs> 그러면 우리 원장님은 큐사랑 하시기 전에 어떤 일을 하셨나요?
저는 오랫동안 병원 생활을 했습니다.
아, 병원에 계셨어요?
네네.
어, 그럼 뭐 간호사셨나요? 아니면 상담 쪽에 계셨나요? 아니면
아, 보통 쉽게 설명하면 원무과, 원무행정 쪽으로 있었습니다.
네. 아, 행정 쪽에 일하셨구나.
네.
그러셨구나. 이사님, 여기 원장님, 제가 듣기로는 벌써 오픈 전에 손님을 받으셨다는 얘기가 있어요.
네. 맞네. 여기 보니까 두피케어 예약도 있고 해놔주셨네요.
네. 네. 우리 원장님 참 오랜만에 뵈요. 네.
아니요, 네.
음, 그동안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
네.
어.
너무 잘 지냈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다사점이죠?
네, 다사점이에요.
어떠세요, 영업을?
영업요?
네.
영업보다는 지금 장사 너무 잘 되고 있어요.
아우, 다행이네요. 잘 되고 있으면.
네.
네네. 안 그래도 많으신 분들이 영업을 하시기 전에 내가 과연 잘 될 것인가? 그런 또 의구심 갖고 하시잖아요.
네네.
근데 솔직히 말씀해 주세요.
네.
지금 오픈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 지금 이제 이 년 좀 넘었어요.
이 년 됐어요, 벌써?
예, 자리를 너무 잡았어요. 예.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 년 동안에 물론 다 잘 되지만 않잖아요.
네.
자리 잡기까지의 과정과 좀 약간 슬로우한 그런 어떤 시점이 있었을 텐데 그럴 때는 어떻게 극복하셨나요?
네. 어, 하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사람이 욕심이 있잖아요.
그쵸?
예. 어, 그래서 이제 중간중간에 슬럼프도 있었지만 이 년을 견디고 보니까 저희가 소자본이잖아요.
음, 그렇죠.
예, 소자본이다 보니까 이 년은 견디셔야 된다는. 음, 그래서 지금 이제 고정 고객님이 너무 많고요.
음,
아, 고정 고객님이 계신데 거기서 신규를 소개시켜주는 분이 너무 많아요.
어, 그렇구나.
그리고 처음에 제가 오픈할 때 어, 못할 수도 있잖아요.
네.
어, 그, 그분들 가셨다가 다시 오시는, 지금 많이 다시 오셔요.
아, 그래요?
네, 제품 보고 다시 오셔요.
그래요?
같아요. 네.
또 저 도망간다, 우리 육아점 원장님. 또 도망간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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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왜 자꾸 도망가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예.
도망가는 코스야?
나 저번에도 진짜 저기 누구야. 계속 뭐 거-, 커튼 뒤로 도망가서 따라다녔거든요.
많이 부러워해요.
오늘, 오늘은 여기 따라다닐 데가 없어. 공간이 그렇게, 응? 숨을 데가 없네요.
네,
맞아요.
예, 그동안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
네, 잘 지내고 있어요.
네. 어떻게 영업은 어떻게 괜찮으시고?
뭐, 그- 예, 괜찮아요.
네, 네, 네.
아직 크게 뭐 오래되지는 않아서 아직 그냥 이제 위에 본부장님이나 이렇게 다른 원장님들 조금 오래되신 분들 이제 위안을 받으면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네.
본부장님이 와서 제품 진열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키트 이런 거 다 붙여드리고 다 해드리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문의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또 할 수 있는 거는 저희가 또 다 해드립니다.
아니, 이사님, 저는 하나 좀 건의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저 영상을 통해서 구독자분들이나 아니면 시청자분들이 뭐 이사님한테 상담을 좀 받을 때, 오픈하실 때 좀 특전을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특혜?
네.
네. 유튜브 보고 오시면 제가 특혜를 확실하게 드리겠습니다.
어떤 특전인지 <laughs> 잘은 모르겠지만 그냥 주시겠다고 합니다.
오시, 네, 줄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특혜 드립니다.
네, 우리 이사님은 남자는 못 꼬셔, 못 꼬셔도 여자는 잘 꼬신답니다.
네.
네.
맞아요. 제가 남자는 못 꼬셔도 여자는 잘 꼬십니다. 근데 꼬시기만 하는 게 아니고 장사 잘 될 수 있게끔 도와드리기까지 하니까 걱정하지 말, 마시고 저한테 좀 꼬시켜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제품 가격 나오면 안 된다.
원장님, 아니 제가 듣기로는 얼마 전에 저기 티켓 팜플렛 들고 밖에 나가셨다며요.
아, 네. 네.
아, 그런 용기는 어디서 나셨어요?
일단은 이제 첫 그걸 이제 오픈을 했으니까 어떻게든 이제 고객들이 한 분 오셔야 정성을 다해야 그분들이 또 다른 분을 또 모시고 오고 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노력을 해야 했기 때문에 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아니 근데 그때 나갔을 때도 성과도 있었다며요.
네네.
아니 몇 분이나 모시고 오셨어요?
딱 진짜 신호등 앞에서 건너가시는 고객님한테 티켓을 드렸는데 네 분이 오셨어요.
네. 네. 네 분?
네네.
와.
그러면 그날 염색하고 두피케어까지 다 해주신 거예요?
예, 처음은 지금 일단은 염색을, 염색, 뿌리 염색을 받고 가셨고요.
네.
다음에는 오셔가지고 이제 따님도 데리고 온다고. <laughs>
아, 그러면 성과가 좋으시네요.
네.
예.
요 앞에서 물어보, 물어보 보고 갈게요 하면서 들어오신 거예요.
음.
들어왔는데, 어이구, 여기는 젊은 사장이네? 이렇게 하더라고.
<laughs> 아, 옛날에는 나이 드신 분들이 염색방을 했었거든.
<laughs> 예. 그러니까 염색방 하면 이제 그렇게 질, 이렇게 약간 나이가 드신 분이 한다.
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염색방이 옛날 염색방이 아니다.
음, 그렇지.
지금도 염색방이 소, 솔직히 많지만은 제가 많이 진하고 좋은 제품을 많이 쓰고 있다고 일단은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우리 원장님, 우리 원장님 주로 실습은 어디 가서 하셨어요?
실습은 저희가 이 말까지 해도 되나?
네.
창원에도 솔직히 큐사랑이 있지만 제가 블로그나 이런 걸 검색하다가 우리 요 대구 경부지사의 본부장님을 알게 돼가지고요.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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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창원에서 한 시간이 걸려서라도 지금 대구에 맨날 가가지고 지금 배우고 그리고 숙박까지 <laughs> 했습니다.
네. 숙박이요?
네.
<laughs>
네.
<laughs> 하니까.
머니까 왔다 갔다 처음에는 이제 토요일만 오셔가지고 왜 직장을 그만 못 둬서 토요일만 와가지고 이제 배우다가 이제 일 마치고 난 뒤에 그래 어 그때 퇴사를 하고 일, 이 주를 이렇게 와서 대구에 와서 그다음에 이제 집으로 저희 집에서 숙식하면서 <laughs> 예, 숙식하면서 그렇게 배웠습니다.
네. 네. 아, 그러셨어요? 어.
너무 잘해요.
아, 네.
이제는 막 처음에 똥손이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섹션 어딨노 섹션을 따다다다다 떨면서 이렇게 하던 원장님이 지금은 딱 이제 손님 오시면은 이 손님을 지금 얼마나 됐죠?
네.
한 달 배운 지는 우리 가게에서 배운 지는 뭐 얼마 한 이 주 정확하게 뭐 이렇게 하루를 계산해 가지고 하면은 한 이 주 정도 열심히 배웠는데 지금은요 능숙합니다.
좋은 분한테 배우니까 빨리 습득할 수 있었습니다.
아우 그렇죠?
아.
짠 거 아닙니다 절대.
<laughs>
<laughs> 네.
진심에서 나오는 거니까 음, 꼭 오세요.
꼭 오세요.
자,
원장님, 이거는 뭐예요? 웬 피자하고 또 치킨이 왔어요?
아, 이거는 이제 오픈집에 왔다고 우리 원장님이 또 한턱 쏘네.
아, 그렇구나.
음, 맛있게 먹을게요, 원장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네, 잘 먹겠습니다.
네.
세명 본부장님이 해봐요 막 이렇게 하더라고.
음, 음, 나
그래갖고 내가 경락 가야 되는데
음,
지금 도수 치러 다니는데.
도수 치료 안 하고 가, 갈게요 이렇게 하더라고.
고마워. 음,
유독 우리 원장님들이 젊고 제일 이뻐요 진짜.
내가 봐도.
원장님, 오늘 이 매장에 와보니까 매장이 참 잘 꾸며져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고맙습니다.
네, 이제 영업만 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꼭 한 번 더 찾아오시면 좋은 제품과 친절한 서비스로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사랑 창원 남양점 화이팅!
창원 남양점 화이팅!
많이 오세요.
많이 오세요.
또 오세요. 자꾸 오세요.
많이 오세요.
책임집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